첫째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9시가 좀 안됐는데요 사람들은 다 출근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 흑고과 사람들은 저는 일어나는대로 지금 아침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도 최고 온도가 36도여서 아 진짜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서 무리하게는 못할 것 같고, 운동을. 한 3, 4km 정도만? 나카스가 주변으로 해서. 한. 네. 어쨌든, 운동 조금만 하고. 우리가 관리하지 않는 선에서. 아, 진짜 햇볕에서 뛰면 지금 거의. 쓰러집니다, 여기는. 날씨가 너무 더워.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Yeah, this bay, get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e them. down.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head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re gonna make the chop. then we gon' hit the show Part two, we don't need no pals. We're we gonna get clips, need a power shot. Copy my steel. There ain't no cap i'm real no cap i'm real the plastic bars wanna copy my steel copy my steel face the fact that ain't no cap i'm real no cap i'm real the plastic bars wanna copy my steel 에 이제 끝났습니다. 아... 더 하고 싶어도 너무 더 못하고 딱 4km 4km 뛰었네요. 뛰다갔다 뛰다갔다 했는데 아, 이제 수초 가서 씻고 나와서 아점 먹으러 가겠습니다. 맥주 안 시켰다. 이거 아사히 세미. 저기 아사히 생미 여기서 점심 시간에 오면은 저번에 나 옛날에 왔을 때한한 한 시간 기다렸던 것 같아. 또. 음. 음. <laughs> 아주 아주 기대가 돼요 아주 아, 이거. 어 오, 이제 왔요 이제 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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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게 베스다 베이스. 이거를 여기 가끔 묻혀가지고 음~~ 음. 음. 이건 뭐야? 목주수 알을 빼는 또 가운데 거 같은 거리고, 알을 빼 가운데 <laughs> 깊숙한데고. 어? 음, 그러네. 음. 야, <laughs> <10초. 웃음> 잘 네. 아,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어때요, 대표님? 네, 오늘 문재인 문인 대통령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요

2년정도 지나도 좀더 활발하고 있을것같은음 사장님이 수술해가지고 나갔다 오셨어 응 배고픈 동네가 착해지는그러음 이제 이고 하나 더? 동그란거 동그란거? 동그란 오뎅 완자 음. 음. 이게 뭐지 이게? 완장거같애 음. 오뎅 아. 완장 아 실마세 오뎅 고레와 난 도레와 네. 도레와 네. 도리노. 도리노. 도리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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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는. 아, 아, 도리는. 아, 아, 도리는 아. 도리는. 아, 도리는. 아, 아, 도리는. 아, 아, 뭐, 뭐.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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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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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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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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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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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나 없습니다 더워 더워. 어 캐논시티 돈키호테 들으려고 미리 좀 일찍 나왔습니다. 나서 와 여기서 이제 어 명란튜브 그리고 뭐 어, 과자 주전부리 이것저것 사서 이제 한국으로 갈 예정이고요. 그냥 보니까 후쿠오카는. 아, 여름에 와서 뭘 하려면, 렌트를 하던지, 어, 아니면 그냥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하면서 그냥 즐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낮에 그냥 못 돌아다녀요. 그냥 한국이랑 똑같아서. 예. 네. 어쨌든, 이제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가 3,000원이네. 동키호에서 지금 한, 한 10만원씩 샀습니다. 지금 라면이랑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주전부리 해서 뭐 어, 이정도 샀어요. 그리고 동키호텔은 5천엔 이상 사야 면세가 됩니다. 다들 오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 만찬을 즐기러 왔습니다. 네 인사하세요 마지막, 맞아. 마지막 맞아. 만찬 어디죠 여기가? 아저 아, 예. 구글에서 찾은 덴데 아. 음.. 야끼 야키 카레 야끼가 뭐냐 아. 이 오븐에 넣었다 이얘기입니다 이게 오븐에 넣은 뭐냐. 거 아니고 구웠다 구웠다 네. 구워서 네. 응. 따끈따끈하게 만들었다 카레를 아. 한번 따끈따끈하게 하고 한번더 따끈따끈하게 아. 2차 따끈따끈 아 2차 투탄 투탄 투탄? 오케이 투탄 오케이 이요 근데 양은 진짜 음. 대체적으로 다 적다 맛있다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는 맛이에요? 주식이 녹은 것 같은데? 갑자기 분위기 존나 도무 좋고 근데 여기는 단무지랑 이런 걸안 주네 아 맛있다 근데. 맛있어. 아, 아오 단계 진짜 맵겠다. 매워요. 응. 얼른 해요 여기. 먹을래. 3단계 딱인데 이거. 음오적제로 음, 괜찮은데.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다 들어간 거잖아 이게. 아 어, 되게 맛있다. 음. 이건 뭐야? 네 <목소� <condoled> <목소리나> <목소리나> 어, 다음에 우리 같이 언제 이렇게 와 보겠어 또 오면 되지 음음 맛있다 카레빵 지식분 한분 저요 저요 카레빵 지식분 한분 나요 가위자도 이긴 사람 볼게요 아 확실히 맛있다 아니, 나 조금만 먹어도 돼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구면 한국에서는 이런 맛이 안나 먹거 어, 이거 잘라먹난카도 없잖아 내가 죽었나? 해 국물이 너무 위험해 아 음~~, 음. 동항. 차슈 도항, 아 차슈 고항. 차슈 밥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아 맛있 <�여 dings 도착 ainsi> 확실히 하는데 이 진한이 더 맛있는 거 같아. <ination> <goodbye> <vegetation> <rat turkey> 먹은 것도 약간 매콤한 거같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그렇지않는데 진짜 맛있어. 아으면 진짜 안매 좀점이온것 같아. 와. 왜안 불러요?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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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끝이 이제. 많이 먹어. 이아 아. 음, 차라리 이 시장가서 드워서 네. 네. 먹는게 네. 낫고 훨씬 더 나은 같아요 어, 이프도 여기는 우리가 배불러서 그런것도 있는데 조금 네. 애매해 이거 네. 어제 진짜 중사님이 사는데 가 먹어봐야돼 이게 진짜 어. 거긴 뭔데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들어간거 아니에요? 맞아요 뭐 튀김이랑 뭐 이런것도 맞아요 나왔막만간 튀김 간? 네 아니면 가라하게 거기서 돈까스도 있고 아 맛있었겠다 아, 아, 8월은, 아, 지옥입니다, 진짜. 올 거면 꼭 렌트를 하시고, 택시비는 비싸고, 버스나 지하철 타니수있 하루 정도는 괜찮은데, 아, 2박 3일 동안 타기에는 너무, 너무 복잡니다, 진짜. 으흐. 여행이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